앉으십시오. 책 펴십시오. 오늘 지수함수하고 로그함수 미분 들어갈 거야. 우리 미분 배운 거는 누구 미분밖에 안 배웠냐면 다항함수 미분밖에 안 배웠어. 다항함수의 미분은 되게 단순해. xn제곱이라는 애를 미분했을 때 nx의 n 마이너스 일 제곱 쓰는 거.
여기서 해도 돼요?
어?
여기, 여기서 해도 돼요?
마음대로 하세요.
안 치우셔도 돼요.
합성함수에서 다항함수, 합성함수 미분이 들어가는데 에프엑스 들어가서 얘 n제곱한 거 미분했을 때는 n 곱하기 에프엑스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에 f prime x 들어간 거. 물론 다항함수 미분하면서 상수항 곱해진 애 미분한 애가 상수항 내비두고 에프엑스만 미분한 거라고 배웠고, 에프엑스 더하기 지엑스 미분하면 따로따로 미분해서 더한 애랑 같다라는 거. 빼기는 빼기가 들어가고, 이 다음에 하나 추가로 배웠던 게 뭐냐면 곱하기 미분하는 거. 에프엑스 곱하기 지엑스 미분하면 앞에 거 미분하고 뒤에 거 그냥 두고 에프엑스 곱하기 g prime x까지 쓰는 거. 우리가 여기까지 배웠던 거야. 그러면서 나눗셈 미분하는 건 미적에서 배운다고 했고, 지금 우리 할 거는 지수함수랑 로그함수 미분하는 거라서 어, 아직 곱하기랑 나누기까지 들어가지는 않아. 여기까지가 우리가 배웠던 미분이야. 미분법은 얘를 해주는 거고, 이 미분법이라는 애가 결국 도함수를 공식처럼 바꿔준 거거든. 그럼 도함수는 뭐냐? f prime x를 나타내면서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f에 x 플러스 h 마이너스 에프엑스라는 애를 도함수라고 불러. 이게 우리가 수투에서 배운 미분이야. 이게 사실은 수투에서 미, 배운 미분의 전부. 이거 말고 배운 거 없는 거랑 마찬가지거든, 미분이. 그래서 공식 자체는 미분법 xn제곱 미분하는 거 하나만 배웠는데, 이제 뭐가 들어가냐면 지수함수, 로그함수, 삼각함수 미분하는 거 다 배울 거라서 외울 공식이 조금 많습니다. 이게 조금 자질구레하게 많아. 그리고 특히 더 많은 이유는 합성함수 미분 들어가는 것처럼 지수함수, 로그함수, 삼각함수에 대해서도 합성함수 미분 들어갈 거라 조금 더 길어지는 거야. 그래서 기본적으로 조금 외우고 가면 편해. 다 외워주셔야 하고요. 그리고 지수랑 로그함수 극한 공식 다 외워야 돼.
잃어버리면 안 되고 미리미리 외우라고. 내 누누이 얘기하잖아. x가 영으로 갈 때 일 플러스 x에 x분의 일 제곱한 애가 이. x가 무한대로 갈 때 일 플러스 x분의 일의 x제곱한 애도 이가 나오고, x가 영으로 갈 때 x분의 ln 일 플러스 x는 일 나오고, x가 영으로 갈 때 x분의 이의 x제곱에서 일 빼내도 일 나와. 여기에 추가 들어가는 애가 x가 영으로 갈 때 x분의 밑이 이가 아닌 경우 로그 a의 일 플러스 x는 ln a분의 일이 나오고, x가 영으로 갈 때 x분의 a의 x제곱 빼기 일이 ln a 나오는 것까지. 지금 너네가 얘가 여섯 가지가 다 외워져 있는 상태여야 해. 제발 외우라고. 개학하고 못 외워. 너네 개학하고 나면 바빠서 외울 시간 없어. 오늘 집에 가서 얘 외우고 지수함수, 로그함수 미분할 거거든. 지수함수, 미, 로그함수 미분이 책에는 네 개가 나와 있는데 합성함수까지 해서 나는 여섯 개를 알려줄 거야. 합성함수는 공식만 써줄 거야. 증명은 지금 아직 너네가 합성함수 미분을 안 배워서 못해서 공식만 써서 여섯 개 써줄 거거든. 여섯 개 다 외워야 돼. 여섯 개, 여섯 개에서 열두 개 외워와야 돼. 주말 동안. 미리 외워놔. 그래야 까먹어도 다시 외울 때 이해하기가 편해. 봤잖아. 되게 많다니까 외울 거. 외울 거 무궁무진해. 앞으로는 조금 많으니까 확인할게요. 자, 도함수 정의가 이렇게 되어 있는데 에프엑스라는 애를 지수함수인 이의 x제곱이라고 두고 얘 미분 한번 해볼게. 미안해. 나 증명할 거야. 증명해서 좀 짜증 날 거야. 지난 시간에도 뒷반 애들 진도 나갔다 그랬잖아. 걔네 진도 나가는데 애들 다들 이러고 있었어. 증명만 드립다 해주니까 좀 짜증이 나는데 증명 몰라도 돼. 그냥 외워도 돼. 하지만 조금 이해하기 편하라고 증명해주는 거야. 물론 증명해주면 더 이해하기가 어려워지는 것 같은 그건 내 느낌인 거지? 자, 미분하면 f prime x는 도함수 정의에 의해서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f에 x 플러스 h 마이너스 에프엑스가 된다. 얘는 이의 x 플러스 h제곱에서 이의 x제곱 빼내고 이의 x 플러스 h제곱에서 이의 x제곱 빼면 지수에서 더하기는 원래 곱하기니까 더하기로 바뀐 거야. 얘가 이의 x제곱으로 이렇게 묶여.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이의 x제곱에 이의 h 마이너스 일. h는 x랑 아무 상관이 없어서 이의 x제곱은 limit 앞으로 나가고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이의 h제곱 빼기 일. 지금 현재 이 위치에서 x자리에 다 h만 들어가 있으니까 얘가 일이 나와. 그래서 이의 x제곱 미분하면 이의 x제곱이야. 뭔가 간단하긴 하지. 이의 x제곱 미분하면 이의 x제곱이야. 되게 단순하게 이의 x제곱 미분하면 이의 x제곱이 나온다는 거. 두 번째, a의 x제곱을 미분을 해볼 거야. 똑같이 f prime x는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f의 a 플러스 h, 여기 x니까 x 써야 돼. x 플러스 h 마이너스 fx. H가 영으로 갈 때 a의 x 플러스 h제곱 마이너스 a의 x제곱. 지금 쓴 거랑 똑같이 가니까 묶여서 a의 x제곱으로 묶여. 그리고 limit랑 상관없는 a의 x제곱은 limit 바깥으로 나가고 h분의 ah제곱 마이너스 일. X가 영으로 갈 때 x분의 a x제곱 빼기 일이 ln a였으니까 얘 스스로의 모양이 ln a랑 같아져. 이렇게 두 가지. 지금 내가 미분을 몇 개를 했냐면 두 개 했거든? 지금 앞에 배웠던 지수함수 로그, 지수함수의 극한에 의해서 결정이 되고 있어. 되게 단순하게 이의 x제곱이라는 애 미분하잖아? 그냥 나 이의 x제곱이야. A의 x제곱을 미분하잖아? 밑이 이가 아니기 때문에 ln a가 붙어. 앞에서도 h가 영으로 갈 때 x, x가 영으로 갈 때 x분의 로그 a의 일 플러스 x는 밑이 이가 아니기 때문에 ln a가 붙었고 x분의 a의 x제곱 빼기 일도 밑이 이가 아니기 때문에 ln a가 붙거든. 밑이 이가 아니면 그냥 ln a 붙인다고 생각해. 그게 제일 간단해. 그래서 a의 x제곱을 미분하면 자기 자신 쓰고 얘 이의 x제곱 썼듯이 나는 a의 x제곱을 써. 밑이 이가 아니라서 뒤에 ln a 그냥 곱해준 거야. 그냥 이렇게 생각해. 자, 두 번째 내가 여기다가 아직 안 배운 건데 먼저 써줄게. 합성함수 들어가는 거. 이의 에프엑스제곱이라는 애를 미분을 할 거야. 아까 혹시 기억나니? 에프엑스 n제곱 미분해서 얘가 얘 써준 거. n 곱하기 에프엑스의 엔 마이너스 일제곱 곱하기 f'x라고 썼지. x n제곱 미분한 애는 원래 nx의 엔 마이너스 일제곱인데 똑같이 들어가고 뒤에 누가 들어가냐면 에프엑스의 미분이 들어가. f'x로. 얘도 똑같아. 이의 에프엑스제곱 들어가잖아. 그러면 내 스스로를 써줘. 이의 에프엑스제곱. 그리고 누가 들어가? 에프엑스가 있어서 뒤에 f'x를 쓸 거야.
같은 방법으로 a의 에프엑스제곱을 미분하면 났어. a의 에프엑스제곱 지수함수 미분은 무조건 나는 쓰고 시작해. 그리고 밑이 a이기 때문에 ln a가 곱하기로 들어가. 그 다음에 하나 추가되지. 에프엑스 있으니까 뭐 써? f prime x 쓸 거야. 이렇게. 이게 합성함수 미분이라서 나중에 뒤에서 나와. 여기 구십 쪽 보면은 빈 공간 조금 있지. 일 번 내용 옆에 일, 이 번 있지. 내용 옆에 일 번, 이 번 있는 거. 일, 이 번 옆에다가 삼 번, 사 번에서 써줘. 이의 에프엑스제곱 미분한 애는 이의 에프엑스제곱 곱하기 f prime x. a의 에프엑스제곱 미분하면 a의 에프엑스제곱 ln a f prime x. 이렇게. 증명은 보고 넘어가면 돼. 이런 식으로 증명했다는 것만.
저 그 숙제 하는 거 할 때 검 그 여덟 시부터 할 때요.
어.
그냥 걔네 반에서 틀린 거 해도 되죠?
어, 너 질문할 거 있으면 하고.
아니, 없어요.
뭘 없어요야.
아시죠?
안 해서 없어요? 어? 해야지. 왜 안 해?
네, 죽다 살아났어요.
죽다 살아난 건 어, 주말 얘기가 아니잖아.
죽다.
응?
쌤, 저 그 뭐지? 그 월요일날 삼십 분 일찍 와서 삼각함수 들을게요.
삼각함수는 좀 들어야겠어?
네.
<laughs> 삼각함수 기본적인 건 다시 한번 설명을 하기는 할 거야. 들어줘. 자, 일 번에 y는 이의 x 플러스 일 제곱. 이의 x 플러스 일 제곱이 그냥 공식으로 쓸 거면 얘 분리해야 돼. 이의 x제곱에다가 이 곱한 애로. 아까 미분하면서 내가 상수는 내비두고 누구만 미분하라고 했냐면 에프엑스만, y, x n제곱만 미분했었잖아. 에프엑스만 따로 미분한 것처럼 얘는 이는 그냥 두고 이의 x제곱만 미분해서 이 곱하기 이의 x제곱이라서 이의 x 플러스 일 제곱이라고 쓰는 거야. 지금 이게 배운 걸로 가면 얘를 살짝 합성함수의 미분을 쓰면 합성함수 미분에 의하면 에프엑스가 x 플러스 일에 해당하는 거거든. 내가 왜 합성함수 미분법을 알려줬냐면 이런 거 쓸 때 쓰려고 하는 거야. 얘 미분하면 나 써. 왜? 이의 에프엑스제곱은 자기 자신 쓰고 f prime x 썼잖아. 그래서 이의 x 플러스 일 제곱 그냥 쓰고 여기에 에프엑스의 미분이 들어가. 에프엑스 미분하면 x 플러스 일 미분하면 일이잖아. 얘가 남아. 얘보다 얘가 편해. 분리해서 쓰는 것보다 편해서 합성함수 미분 알려준 거야. 합성함수 미분으로 해도 돼. 이 번이 y는 이의 x 마이너스 일 제곱. 얘도 그냥 미분하려면 이의 x제곱 곱하기 이의 마이너스 일 제곱 써서 이의 x제곱은 미분하고 이의 마이너스 일 제곱은 그냥 두고, 이의 x제곱 미분하면 이의 x제곱 밑이 이가 아니잖아. 숫자 이가 아니라 영어 이가 아니야. 무리수 이가 아니라서 엘엔 이가 붙어. 여기 이의 마이너스 일 제곱 두 개 묶어서 엘엔 이라고 쓰는 거고, 얘를 합성함수 미분하는 걸로 미분하면 에이에프엑스제곱에 엘엔에이에 에프프라임 엑스가 들어가니까 우선 나 쓰고 지수함수는 무조건 나 먼저 쓰고 시작해. 그 다음에 밑이 이가 아니니까 엘엔 이 붙이고 뒤에 지수에 미분이 들어가. 엑스 마이너스 일 미분하면 일이니까 이렇게 간단 말이야. 별 상관은 없는데 쓸 때 조금 편해. 합성함수 미분 쓰면. 삼에 대해서 미분하시오. 얘 합성함수 미분을 쓰면 이의 엑스 마이너스 일 제곱 그리고 엑스 마이너스 일의 미분이 들어가서 이의 엑스 마이너스 일 제곱 되고, 똑같이 오의 마이너스 x제곱 미분하면 오의 마이너스 x제곱 쓰고 밑이 오가 아니니까 엘엔 오 쓰고 그리고 에프엑스에 해당하는 애 미분이 들어가. 마이너스 x 미분하면 마이너스 일이니까 엘엔 오라고 씁니다. 얘를 합성함수 미분으로 안 쓰면 어떻게 써야 되냐면 y는 오분의 일의 x제곱 미분하니까 우선 나 쓰고 엘엔 오분의 일 쓰는 거야. 오의 마이너스 x제곱 되고 엘엔 오분의 일은 엘엔 일에서 엘엔 오 뺀 애랑 같아서 엘엔 일은 어차피 영이니까 마이너스에 오의 마이너스 x제곱 곱하기 엘엔 오로 풀어서 써도 돼. 근데 푸는 것보다 편해. 해보면. 그래서 합성함수 미분이 들어갔습니다. 자, 이제 두 번째 외워야 될 친구들 나왔죠? 로그함수 미분.
로그함수 미분을 할 건데 로그함수 미분은 어떻게 하냐면 앞에 한 애랑 똑같이 에프엑스는 limit x가 영으로 갈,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f의 x 플러스 h 마이너스 fx. 이때 에프엑스를 엘엔엑스라고 둘 거예요. 얘가 ln x 플러스 h, 얘는 ln x. 엘엔의 성질에 의하면 어떤 거 알 수 있어? 빼기는 진수의 나눗셈과 같다. x분의 x 플러스 h 나와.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얘가 ln 일 플러스 x분의 h에 해당해. 여기 x분의 h 있으면 여기도 얼마 있어야 돼? x분의 h 있어야지. 서로 같은 식이 돼버려. 그래서 이만큼에 해당하는 애가 어차피 일이잖아. 지금 지웠는데 x가 영으로 갈 때 x분의 ln 일 플러스 x가 일 나왔어. 여기에 x분의 h 들어가면 얘도 x분의 h 숫자 똑같이 맞춰주기로 했으니까 맞춰준 거야. x분의 일 들어가고. lnx 미분한 애가 얼마가 된다고? 그래서 x분의 일이 된다는 얘기야. 너네 혹시 적분할 때 생각나니? 내가 미분할 때는 xn제곱 미분하면 무조건 nx 엔 마이너스 일제곱 된다 그랬거든? 수투에서 배울 때는 자연수에 대해서만 배웠는데 얘를 실수로 확장시켜도 된다 그랬어. 그러면서 적분할 때 xn제곱 적분하는 것도 n 플러스 일분의 일엑스에 n 플러스 일제곱 더하기 c라고 쓰는데 이때는 n은 마이너스 일이 아닌 실수 전체에서는 쓸 수 있다라고 얘기했거든. 왜냐하면 x가 n이 마이너스 일제곱 나오는 건 마이너스 일 나오는 건 x분의 일 적분하는 거거든. x, 엘엔엑스라는 애 미분해서 x분의 일이 나왔다는 얘기는 x분의 일 적분해라 이거 얼마가 돼? 엘엔엑스가 된다는 얘기랑 같아져. 그래서 얘 빼고 나머지는 무조건 써먹어도 된다고 한 거야. 얘만 조금 특이한 거고. 미분할 때 루트 x 미분하라고 해. 안 배웠는데 루트 x 어떻게 미분하지? 이게 아니라 루트 x는 x의 이분의 일제곱이니까 nx의 엔 마이너스 일제곱으로 미분하는 거야. 루트 x 미분하면 그래서 이 루트 x분의 일이 나와.
이거 미분하는 방법이야. 원래 아직 안 배운 걸로 되어 있지만 실수 전체 집합에 대해서 그냥 다 써먹어도 돼. 자, 우선 lnx 미분해서 x분의 일인 거 알았습니다. 두 번째, 밑이 이가 아닌 경우에 대한 미분이 들어갈 거야. 여기까지 똑같이 쓸게. f prime x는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fx 플러스 h 마이너스 fx니까 h분의 로그 a의 x 플러스 h 마이너스 로그 a의 x가 들어가. 로그의 성질에 의해서 로그의 차는 진수의 나눗셈과 같아지고 로그 a에 얘가 일 플러스 x분의 h. 그럼 얘도 x분의 h 만들어줘. 요만큼에 해당하는 값이 얼마인지 읽을 거야. x가 영으로 갈 때 x분의 로그 a의 일 플러스 x는 밑이 이가 아니라서 ln 붙어서 ln a분의 일 들어가거든. 얘가 ln a분의 일이야. 뒤에 x분의 일이 붙었어. 즉 로그 a의 x라는 애를 미분을 해보면 얼마가 되냐면 x의 ln a분의 일이 만들어져. 밑이 a가 들어갔을 때 다 ln a가 붙지? 지수는 분자에 붙었고 로그는 분모에 붙었어. 아까 얘 정리할 때도 얘가 ln a분의 일이었고 이의 x제곱, a의 x제곱에서 일 빼내는 ln a가 됐었던 거고 확인하고.
어휴.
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 확인하고요. 얘랑 같은 방법에 의해서 합성함수 저, 미분하는 거 써줄 건데 ln fx가 있다. 얘 미분하면 x분의 일이니까 얘는 fx가 들어가. 그리고 fx 미분이 들어가는 거야. 항상 미분하는 분자로 들어간다고 생각하면 돼서 ln fx 미분한 건 fx분의 f'x, lnx 미분한 건 x분의 x 미분하면 일이거든. 그래서 x분의 일이라고 쓰고 lnfx 미분하면 fx분의 f'x. 로그 a의 fx 미분할 거야. 원래 로그 a의 x, 로그 a의 x 미분한 애가 x ln a분의 일이니까 얘는 fx 들어가고 밑이 이가 아니라서 ln a가 들어가. 그리고 분자에 f'x. 됐죠? 요거 두 가지 또 어디다 써주면 돼?
여기 이 번 옆에다가 미리 적어놓고 갈게. 그래야 너네가 조금 편해. 세 번째가 엘엔에프엑스의 미분. 에프엑스분의 F prime X. 살짝 나도 모르게 외워진 것 같지 않니? 벌써 몇 번째 얘기하잖아. 로그 A의 에프엑스 미분하면 에프엑스.